안녕하세요. 독불이티비입니다. 어, 제가 아침에 일찍 새벽에 어, 견사에 와서 어, 촬영을 하는 중에 비가 이, 이, 이 핸드폰을 잡, 잡고 있는 손에 한 방울 떨어지더라고요. 어, 제가 그 영상에도 보면 어, 비가 한 방울 떨어졌습니다 한 얘기가 있을 겁니다. 근데 지금은 어, 비가 아주 주룩주룩 내립니다. 어, 산불이 아주 크게 번졌을 때 예, 지금처럼 이렇게만 비와 왔어도 그렇게 우리 산림의 피해는 없었을 텐데, 그나마 우리 산불 진압 요인들, 우리 소방공무원들이 목숨을 버려가면서 나라를 위해, 우리 국민들을 위해 희생해 주셨기에 우리가 지금 있지 않나 생각합니다. 그분들께 명복을 비고 가족들에게 심심한 위로의 말씀을 전해드립니다. 이제 산불의 어떤 어, 영향은 지나갔지만 그 피해가 상당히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산불난 지역의 주민들의 주택이나 공공시설, 축사시설, 교회 등 그런 것들이 이제 복구하는 일이 또 남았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분들에게 용기를 가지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힘내십시오. 아, 비가 오는데 어, 아침에 왔다가 어, 지금 오후에 와서 개들의 상황을 이제 점검하고 있습니다. 날씨가 어둡습니다. 특히 이 견사 지붕이 있어서 여기는 비 한 방울 안 떨어지거든요. 에, 오늘 촬영은 어, 전에 한번 제가 어, 단독 촬영을 했던 우리 흑향이 아들, 이제 골량도 많이 굵어졌고 쓸만합니다. 이 앞, 이 골량 좋죠. 이 골량이 굉장히 좋습니다.
나는 그 순놈대도 예, 눈이 큰 것 같습니다. 얼굴이 시원하게 잘생긴 것 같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뭐 안 봐도 이런 개들은 기질이 강하고 싸움을 잘할 것 같아요. <laughs> 주둥이, 눈, 귀 매력적인 것 같습니다. 자, 아, 비 오는 날 다시 견사에 와서 점검하며 우리 흑향이 아들 어, 백구를 찍어봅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